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요, 어, 역발상 투자를 역발상 하자. 자, 이게 과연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혹시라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유명하신 유튜버 분도 있죠. 저, 어, 작가, 작가로서도 유명하신 분인데 투자캐스터님, 이분을 제가 뭐 어떻게 뭐, 뭐 비판하거나 뭐 이렇게 막 디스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기 때문에 오해를 절대 하셨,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투자캐스터님이 말씀하시는 역발상 투자도 마찬가지고 또, 또 이 수많은 분들이 또 요즘에 이런 역발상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시죠. 뭐 서울 수도권, 광역시권에 뭐 대대광이라고 그러죠. 대전, 대구, 광주 많이 올랐죠. 뭐 일, 이 년 전부터 계속 많이 오르고 최근에 또 부산, 창원, 울산 슬슬 또 오르기 시작하면서 역발상 투자 개념, 뭐 여러 가지 또 많은 또 투자 이 전문가분들이 남들이 다 하지 말라고 할 때 또 떨어지고 역전세란이라고 상당히 어려운 지역에 지금 반대로 들어가야 된다. 이것이 바로 역전세란이 뭐 투자다. 또는 아, 지금 서울 수도권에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이 지금 저, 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방 뭐 대도시라든지 아니면 뭐 중소도시라든지 광역시급에 있는 도시에 들어가서 지금 투자하는 것이 맞다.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투자 방향성과 방법들이 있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것은 오히려 이 역발상으로 투자하는 것을 역발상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냐, 무슨 뭐 이 말장난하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뭐 저도 이제 예전 계속적으로 지방 쪽으로 투자를 했던 사람이고, 뭐 시세 차익형, 뭐, 뭐 예를 들어서 월세 수익형 통해 가지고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거나 뭐 월세를 계속적으로 받고 있는 사람인데, 아무리 대도시 지역 또는 아파트 평당 가격이 높다, 높아도 너무 가, 가격이 높아진 거죠. 지금 대구만 보더라도 뭐 십억 아파트가 벌써 삼십삼 평 기준으로 해서 이미 나올 정도로, 와, 대구도 정말 비싸졌구나. 뭐 전세를 갭투자로 들어가기에는 너무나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든 생각은, 아무리 이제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다 할지언정 혹시라도 이게 더욱더 이런 시점에 중심가로 가야 되는 것이 아닐까? 뭐 갖가지 대출 규제도 많고 뭐 많겠죠. 공급도 많은 지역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서울 수도권 지역에 있는 아파트, 그쪽 근교, 그리고 구축이라 할지언정 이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 중에서 강남 또는 핵심 서울 쪽에 있는 그런 업무 권역에 있는 위치에 한 시간 이내로 빨리 도달할 수 있는 역세권 또는 광역버스가 있는 지역에 있는 아파트에 오히려 지금 그쪽에 더 투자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에 다시 한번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해당 지역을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미분양이 점점 점점 해소돼서 줄어드는 지역, 앞으로 미래 일, 이 년 뒤에 공급이 점점점 줄어드는 지역, 그리고 꾸준, 수요는 꾸준하지만 공급이 부족하고, 또 교통 여건이 말씀드렸죠. 뭐 지하철 역세권 또는 지티엑스 라인이 또 있는 지역 또는 광역버스가 있는 그런 뭐 광역철도도 마찬가지겠죠. 그쪽에 있는 교통이 조금 더 발달해서 업무 영역, 서울 중심지 쪽으로 계속적으로 빨리 갈 수 있는, 시간이 단축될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있는 구축이라도 지금 혹시라도 그쪽이 오히려 더 저평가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다는 것이죠. 물론 이제 뭐 요즘에 이제 구축이라고 해서 많이 남들이 관심을 많이 안 가지고 있고 지방 뭐 소도, 수도권 뭐 이렇게 서울 할 것 없이 신축 쏠림 현상이 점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는데, 오히려 이 정말 핵심 이 지역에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입지가 좋은 그런 구축 아파트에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지역에 혹시라도 지금 들어가는 것이 맞지 않는가, 이런 또 또 다른 발상의 전환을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에 대해서 저는 최근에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최근에 찍은 영상 중에서도 이 수도권 지역에 있는 아파트 구축이라도 뭐 핵심 지역에 있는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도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 뭐 지금 투자 지방에 있는 아파트 평당 천만 원 넘은 것도 상당히 많던데, 아, 저렇게 평당 천만 원이 넘은 구축 아파트 지방에 투자할 바에는 그냥 조금 더 오래됐지만 그래도 강남에 한 시간 이내로 뭐 역으로 뭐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에 있는 지역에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수요가 몰릴래야 안 몰릴래야 안 몰릴 수가 없다. 계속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남들이 지금 서울 수도권은 정말 과평가되어 있고 거품이고 저렇게 하면 안 돼. 눈을 지방 쪽으로 돌릴 이런 시점에 오히려 더 더욱더 중앙 집중 이런 현상이 앞으로 더 가속화될 거기 때문에 오히려 나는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남들이 다 가지만 역발상 투자로 한다 해서 다 저쪽으로 가지만 어, 나는 지금 저쪽으로 반대로 지금 남들 이제 막 귀성객들 막 우리 막 설 연휴 때 다 시골로 다 내려가시는 그런 방향이 아니고 오히려 역으로 서울로 지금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허무맹랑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 할, 할지언 뭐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서울, 수도권 집중화가 가속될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람이 몰릴 수밖에 없고 그쪽에 일자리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대기업들이 그쪽에 투자를 계속적으로 하고 지방에 있는 이런 곳곳 몇몇 그 곳곳에서만 대기업들이 일자리가 들어올 뿐 여전히 지방은 상당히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핵심 입지 구축도 투자로서 절대로 밀리지 않고 나쁘지 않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올해 또 하나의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연 일 년 최소 한 채 계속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제가 십 년 정도 해왔었는데요. 올해는 지금 계속적으로 꾸준히 해왔던 지역 말고 서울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로 투자 지역을 제 스스로 선정을 해서 아, 올해 최소한 한 건은 이 지역에 내가 투자를 해보자 이렇게 결심을 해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뭐 정답은 없습니다. 저도 지금 제가 말하는 것이 백 퍼센트 옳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 서울 수도권이 과평가되어 있어 거품이야 하면서 다 역발상으로 지방 도시 이렇게 다 갔을 때 오히려 더 이런 핵심 입지에 있는 아무리 구축이지만 핵심 소형 아파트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추후에 장기간으로 봐야 되겠죠. 추후에 아, 다시 한번 여기가 각광받고 빛을 발할 때 아, 여기를 투자하길 미리 선진 진입해 놓길 잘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이 또 한번 이렇게 또 되시면서 역발상을 또 역발상하자, 발상의 전환을 한번 해보자 하는 측면에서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제 영상 역발상을, 어, 역발상하자 이런 투자 방식에 대해서 혹시라도 도움 되셨습니까? 네, 혹시라도 제 영상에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지인분들께 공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널리 널리 어, 지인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도움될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